오늘 바울의 신앙을 통해서 부활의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째, 바울은 자기의 부활의 신앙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자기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31절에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날마다 죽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신앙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 이것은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 신앙이 없는 사람은 날마다 죽을 수 없기 때문이죠. 십자가의 신앙이 없는 사람은 죽지 않기 위해서 늘 남과 싸우죠. 내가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 십자가의 신앙을 하는지 자기 육신의 신앙을 하는지를 보세요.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내가 살려고 합니까? 내가 죽으려고 합니까? 상대방을 위해서 상대방을 죽이려고 합니까? 내가 죽으려고 합니까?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은, 십자가에 아직 죽어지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결국 뭘 합니까? 남을 죽이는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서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망이 역사함으로 너희 안에 생명이 역사한다고 말했죠. 이거는 십자가가 뭔지를 아는 거예요. 내가 내 한 사람이 십자가에 죽으면은 내 죽음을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을 주는데, 내 한 사람의 가정에서 죽어보세요. 많은 죽은 가족들이 나 때문에 살아납니다. 그러나 내가 살려고 해보세요. 내가 살려고 하면 내가 살기 위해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죽이는 일을 합니다. 자기 그 사람 살려고 하는 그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온 가정이 죽고 직장이 죽고 사회가 죽어요. 바울은 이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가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에베소의 목 맹수와 같이 자기를 잔인하게 공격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도 자기가 이론적으로 싸워서 이길 수도 있지만 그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싸워서 이겨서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하니, 왜 거기서 논리적으로 내가 이겨도 그 사람 안에 내가 사망이 역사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영혼들 도와보면 알죠. 영혼들 도와서 예수를 부인하고 성경을 부인하면 논리적으로 막 싸워가지고 내가 옳다는 걸 합니다. 옳다는 거 이기면 뭐예요? 이겨도 그 사람이 자존심 상해서 나 예수 안 믿는다고 떠납니다. 누가 이긴 거예요? 진 것입니다. 그것이 한 영혼도 살리질 못하는 거예요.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 그랬어요. 날마다 죽는다 그랬어요. 왜 날마다 죽어야 될까요? 사실 날마다 죽는 것은 뭐 24시간 만에 한 번 죽는 건 아니죠. 매 초마다 매 순간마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겠어요? 우리 속에 있는 생각과 마음에 어떻게 24시간마다 한 번씩 죄의 생각이 들어와요? 이틀에 한 번씩 들어옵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와요? 그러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죽어도 되겠죠. 그러나 매 순간마다 악한 생각, 미운 생각, 더러운 생각, 음란한 생각, 판단한 생각, 시기하는 생각, 온갖 생각들이 죽어야 될 것이 매 순간마다 들어오기 때문에 바울은 날마다 매 순간마다 죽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매 순간마다 들어오는 그 썩어질 죄에 대해서 매 순간 그것을 즐기려고 하지요. 지키려고 하지요. 문제의식 없이 그에 따라가지요.
죽는 것이 없는데 새 것이 있겠어요? 죽어지는 것이 없는데 부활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자기 속에 죽어져야 될 것이 죽어지지 않으면은 그것 때문에 내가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들 신앙을 그냥 종교 놀이로 하면 안 됩니다. 세월 낭비하는 그런 속임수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인격이 신앙하고 얼마나 바뀌었는지, 내가 작년보다 올해 뭐가 변화된지, 나의 고질적으로 바뀌어지지 않는 문제가 지금 어떤 상태로 있는지 신앙을 날마다 점검하고 그에 대해서 실제로 죽어지는 아픔을 가질 때 부활의 즐거운 기쁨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활을 믿지 않는 삶의 실제에 대해서 바울이 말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교회를 다녀도 세상 사람과 별 다름 없어요. 가치관이 안 바뀌고 생활 스타일이 안 바뀌고 말투가 안 바뀌고 그 얼굴빛이 안 바뀝니다. 세상 사람과 아무 관계 없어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왜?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십자가에 죽지 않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에 죽는 것이 없으면 옛 사람의 변화가 없잖아요. 그들의 인생관은 뭐겠습니까? 왜 그들이 안 죽으려고 그래요? 아, 세상 인생은 다 한 번 살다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는 인생관을 가지고 있어요. 죽으면 끝이다. 그러면 그 다음에 그들이 할 일은 뭐겠습니까? 아, 한 번뿐인 인생. 여기 바울이 말했죠. 32절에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그랬습니다. 이왕 사는 것 즐겁게 먹고 마시며 재밌게 살자는 것이 그들의 인생관이죠. 죽기 싫으니까. 그래서 한번 사는 인생 신앙을 해도 좀 더 편하게, 좀 더 즐겁게, 좀 더 고생 안 하고 편안하게 누리는 신앙을 하랍니다. 십자가 없는 교회를 찾아가서 십자가 없는 신앙을 하려고 그러죠. 요즘 시대는 소위 말해서 한 번뿐인 인생 마음껏 즐기다는 그런 의미로 욜로라는 욜로 족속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교회를 다녀도 십자가를 조롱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사람을 어리석게 봅니다. 십자가를 피해서 교회를 왜 다닙니까? 자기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 편안하기 위해서 얻을 것만 얻고 누릴 것만 누리고 십자가 갑집을 하는 것은 다 피하고 하나의 문화적인 신앙을 하는 거예요. 문화를 누리는, 종교라는 기독교 문화를 누리는 신앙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바로 욜로파 종교인들입니다. 이들은 힘든 훈련을 싫어하고 십자가를 우습게 여기고 조롱합니다. 십자가 신앙을 사랑하는 사람은 너 왜 그렇게 신앙하느냐? 어리석게 왜 그렇게 하느냐? 이상한 신앙이라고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실제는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참 기쁨과 능력과 은혜가 없다는 것이 그 열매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못하죠. 말씀도 듣지 못하죠. 얼굴은 늘 불평불만이고 늘 부정적인 말로 다른 사람의 신앙을 더럽히는 역할만 하죠. 그 삶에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만족이 있을 수가 없어요. 십자가를 피하면 육신이 편안하지만 편안한 만큼 자기 영혼은 더 곤고하고 고통스럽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걸 모르죠. 왜 내가 이럴까? 마음껏 먹기도 하고 마음껏 놀러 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편하게 사는데 왜 더 짜증나고 기쁨 없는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욜로족이 겉으로는 재밌게 사는 것 같은데 그 영혼의 실제는 채워지지 않는 고통과 허무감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육신의 것은 앞에서 말한 대로 썩어진다 그랬어요. 영원하지 않아요. 내가 게임을 해서 일시적으로 만족은 할 수 있어요. 많이 맛있는 맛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쾌락으로 즐길 수는 있습니다. 여행을 다니면서 좋은 삶을 즐길 수는 있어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은, 그것은 오늘 내가 실컷 먹는 그 음식이 내일까지 안 간다니까. 출애굽의 만나를 거둘 때 그냥 정한 대로 거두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다 썩어 벌레가 나서 썩어버리게 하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다 썩습니다. 영원하지가 않아요. 오늘 음식을 먹은 그 기쁨이 썩지 않으면 내일도 기쁠 거예요. 내일 음식 안 먹어도 기뻐요. 일주일 동안 기뻐요. 한 달 동안 기뻐야죠. 그런데 내일 가기 전에 그 음식을 먹던 맛은 썩 없어집니다. 오늘 한 게임은 내일도 못 가서 썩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내일 가서 내일 또 다른 음식을 먹어야 되고 또 게임을 해야 되고 또 재밌는 일을 찾아야 돼요. 내일 할 일을 또 찾아야 되는 그 고민이 더 큽니다. 왜? 썩기 때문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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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거예요. 썩기 때문에 그래요. 쾌락과 즐거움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 순간에 그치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이 주는 참신앙과 죄사함의 기쁨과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은혜와 그 은혜는 썩지 않습니다. 오늘 받은 그 기쁨과 은혜가 내일도 가고 일주일도 가고 영원히 그것은 주님 날아갈 때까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에서 감옥에 채찍에 맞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서도 거기에서도 찬송하고 찬미하고 할 때, 영혼을 기뻐하며 찬양할 때 모든 옥문이 터지고 쇠사슬이 꺼졌어요. 자, 부활의 생명은 이 썩을 것의 기쁨은 기쁜 순간에만 기쁘고 기쁜 환경에만 기쁘고 기쁜 일을 할 때만 기뻐요. 환경이 바뀌면 또 맛있는 거 먹고 기분 나쁜 일 있으면 기분 나빠져. 그러나 내 안에 부활의 생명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밖에 있을 때나 감옥에 있을 때나 똑같이 기뻐. 내가 곤고할 때나 비천에 처할 때나 똑같이 기뻐요. 환경이 바뀐다고 내 안에 부활 생명이 바뀌어서 사라지고 없어지고 썩어지는 게 아닙니다. 환경이 어떻게든지 가난하든 풍부하든 그 부활의 생명은 그대로 있고, 내가 감옥에 있든 어려운 데 있든 좋은 데 있든 상관없이 항상 부활 신앙은 생명으로 기쁨과 자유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야 신앙이 굴곡이 없이 계속 어떤 환경 누가 뭐라 그래도 어떤 사건이 있어도 내 신앙을 지키지. 순간적인 신앙을 하는 사람, 좋으면은 은혜 있다가 내일 조금 누가 잘못하면 그냥 교회 안 나온다 그러고 셀 안 나온다 그러고, 이게 무슨 신앙입니다. 썩어질 신앙을 하는 거예요. 썩어버리니까 어제 좋았는데 왜 그런 행동이 나와요? 썩어졌어. 벌써 하루 만에 썩어지는 거예요. 영원히 썩어지지 않는 것으로 신앙하시길 바랍니다. 썩어질 것은 썩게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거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울이 권면하는 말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마지막 때는 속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속지 말라. 부활을 믿지 않고 사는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속으면 안 되는 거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을 즐기고 고생 안 하고 십자가 없이 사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이 하는 말은 십자가를 지고 사는 사람 보고 널 조롱하죠. 너 왜 그렇게 미련하게 그렇게 사냐? 왜 신앙을 고생스럽게 그렇게 하냐? 왜 지혜 없이 그렇게 사느냐? 우리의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 그랬습니다. 악한 동무라 그랬죠. 악한 동무라는 것은 사단에 쓰임받는 사람, 십자가 없이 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어떤 말을 하는 사람과 내가 가까이 있고, 누구의 말을 듣고 누가 가까이 있고, 내 주위에 누가 있는가, 그것이 내 신앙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 사람에게 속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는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배도하는 일이 많다고 우리는 이미 마태복음에서 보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신앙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합니다. 십자가가 없는 사람들 속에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역사하기 때문이에요. 죄와 사망의 세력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얼마나 악한 말과 악한 행위야 썩어질 것들을 찾는가, 그것을 보면 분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때는 모든 사람이 다 부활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 부활한다는 것이에요. 즉 믿는 사람만 부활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십자가 없이 사는 사람, 악한 동무들도 부활한다는 것이 그들에게 재앙이 되는 거죠. 요한복음 5장 28절 29절에 보면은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그랬어요. 무덤 속에는 믿는 자도 무덤에 묻히고 안 믿는 자도 무덤에 묻히고 선한 사람도 묻히고 악한 사람도 묻히죠. 그런데 그때 무덤 속에 있는 사람이 다 그의 음성을 듣는데, 재림하신 예수님 음성을 듣는데요. 근데 다 부활하는데 29절에 보면은 다르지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지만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는 게 문제입니다. 마지막 때 모든 사람이 부활하지만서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 이 세상 한 번 살면 끝난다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의 치명적인 실수는 그 사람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내가 부활을 안 믿는다고 해서 부활 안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천국 지옥이 없다고 안 믿고 부정한다고 천국 지옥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그들에게 치명적인 실수요, 재앙입니다. 부활을 안 해버리면 문제가 없을 텐데 그들은 심판의 부활로 지옥의 불못에 떨어져서 영원히 죽으면 될 텐데 안 죽어진다는 게 문제지요. 지옥에서 죽으면 그건 행복입니다. 안 죽어진다는 게 문제예요. 그것이 부활입니다. 부활은 죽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악한 자는 지옥에서 영원한 부활을 맞이한다는 것이 그들에게 재앙이죠. 그러므로 지금 편한 것이 결코 편한 것이 아니고 지금 십자가를 피한다고 해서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 십자가를 피하는 것이 재앙이죠. 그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십자가를 피하면서 지혜롭게 얕게 신앙을 하죠. 그러나 또한 지금 고난이 고난이 아닙니다. 지금 고난이 영원한 것도 아니고 헛된 것도 아니고 지금 고난을 통해서 새로운 부활 생명을 얻는 부활의 보증이 현재 고난이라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과 함께 공동체 안에 있는 자체가 자기 영혼을 보호하는 보호막이 된다는 것도 감사하시길 바래요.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는가? 내가 함께 한다고 할 수 있어요? 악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믿는 사람, 하나님 부활 신앙에 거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자체가 축복이고 그것이 은혜인 줄 아시고 그걸 지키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 주위에는 항상 속이는 자가 있습니다. 교회는 알곡과 가라지가 마지막 때 같이 가기 때문에, 가라지가 하는 역할이 그거기 때문에 그걸 하지 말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들의 사명이고 그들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피하고 깨어서 그게 속지 않아야 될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때문에가 안 통해요. 그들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미혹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속였기 때문에 이유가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러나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인생은 어차피 십자가 없이 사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만 사는 것이 아니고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걸 권유하죠. 자기처럼 살라고, 지혜롭게 살라고. 이들은 부활신앙으로 고난받는 것이 너무 미련해 보이는 것이죠. 그것이 잘못된 신앙처럼 보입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그런 사람들은 배로 신으로 삼고 십자가의 원수로 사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십자가를 왜 싫어합니까? 십자가를 원수처럼 생각하는 거지요. 십자가에서 자기 죽고 손해보는 것이 원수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십자가의 원수로 살고, 그럼 뭘 신으로 믿습니까? 자기 배를 먹고 마시는 자기 배를 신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때 우리는 그러나 신앙으로 남들이 어떻게 살든 말든 뭐라고 얘기하든 말든 사도 바울은 우리는 깨어서 의를 행하고 그 사람들 때문에 같이 죄를 짓지는 않아야 됩니다. 이 악한 세대에 죄를 지지 않는 것은 쉽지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방법으로 자기가 매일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죄를 이기는 최선의 방법이자 유일한 방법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죄 십자가의 죄와 함께 죽는 거 말고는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뭘로 이기겠습니까? 다른 방법으로 이기려다 죄에 잡히잖아요. 자기가 죽지 않으려고 할 때 많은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들 죄를 왜 짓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교회와 공동체에 죄를 왜 짓습니까? 자기가 안 죽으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자기가 살려고 하니까 남을 죽이죠. 자기가 살려고 하니까 공동체를 죽이는 겁니다. 자기가 죽지 않으면은 그 자체로 내가 많은 죄를 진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아, 내가 죄 안 지었는데요? 자기가 안 죽는 자체가 죄를 짓는 것입니다. 자기 자아에 대해서 안 죽고, 자기 완고한 스타일에 대해서 안 죽고, 옛사람의 고집에 대해서 안 죽고, 그걸 안 죽는 자체가 남을 죽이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자기를 죽이면은 자기 자신이 변화되는 것만큼, 자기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있는 만큼 내 가족이 변화되고 내 자녀들이 변화되고 내 직장에서 변화되고, 변화되는 것은 딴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더 변화가 안 돼요. 자기가 죽으면은 변화되는데 왜 그럴까요? 내가 죽는 그곳에 부활의 새로운 능력, 생명이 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의 부활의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그 능력 때문에 내 주위의 사람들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한 가정을 보세요. 가정이 맨날 그 모양이에요. 남편도 그 모양 그 모습이고 아내도 그 모양이고 그에 따라 자녀도 그 모양이고. 왜 그렇겠습니까? 그 가정 중에 한 사람도 죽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한 사람도 생명에 영향을 미칠 사람이 없으니까 그 가정은 그냥 그렇게 살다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많은 가정이 어떻게 해서 변화돼요? 누구 한 사람이 십자가에 죽는 가족이 있을 때 그것이 자녀이든 아내이든 남편이든 부모든 상관없이 아무든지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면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변합니다. 그런데 그런 구원의 도구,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자가 나중에 천국의 큰 자가 되는 거예요. 아무도 죽기 싫어하고 아무도 그 역할을 안 하기 위해서 늘 자기 주장하고 자기 이론 주장하고 자기 설득하고 남을 죽이는 역할을 하면 그는 재앙 중에 재앙이요, 그것은 악한 도구로 쓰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 상급을 쌓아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상급 쌓기 위해서 기회를 주는 겁니다. 뭘로 상급을 쌓겠어요? 한 생명을 살리고 한 가정을 살리고 다른 영혼을 세우고 다른 영혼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고 이렇게 신앙을 유지하고 현상 유지하고 교회 그냥 주일 예배 참석하는 거 유지하고 세일 예배 가서 참석해주고, 이것이 신앙 유지가 아닙니다. 그것 자체는 하나의 수단은 될 수 있어도 그것이 아니죠. 그렇게 해도 아무 생명이 안 나오는 것은 그런 종교 행위일 뿐입니다. 매일매일 내가 죽는 것만큼 나로 인해서 한 사람이 살아나고 생명을 얻고 변화되고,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상급에 카운트되는 나의 열매입니다. 이 시대를 바라보면은 소망이 없죠. 답답한 것밖에 없고 자기 가정을 봐도 그리고 직장을 봐도 그러고 세상을 보면 더 그러고 지금 마지막 시대는 더 그런 일이 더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어떻게 신앙 유지하겠어요? 소망이 없어 보이잖아요. 신앙을 바로 하면 할수록 내게 더 고통이 좋을 것 같고 어려울 것 같고 순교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기겠어요? 바로 십자가 신앙인데 십자가 신앙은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부활의 신앙을 가질 때 십자가 신앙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십자가로 죽어지지 않고는 약한 세대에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다 죄에 묶이는 것이에요. 십자가 신앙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부활의 생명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더러운 것을 살고 혈기를 신고 썩어 죽어지면 온유한 부활의 능력을 받는다는 걸 믿을 때 그렇게 할만하죠? 할만한 거예요. 내 안에 악한 성질을 심고 죽으면은 내 안에 온유하고 부드러운 생명이 나타난다고 할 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래서 부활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요. 할 의욕도 없고 능력도 없게 됩니다. 마지막 때, 이 힘든 때 바울과 같이 날마다 여러분들 가정이 어렵습니까? 부부관계 어려워요? 자녀 때문에 어렵습니까? 어려워할 거 없어요. 왜 어렵습니까? 왜 어려운가 보세요. 내가 안 죽으려니까 죽는 게 없으니까 어렵잖아요. 한번 따져보세요. 왜 어려운가? 깊이 들어가면 그겁니다. 십자가를 안 질라니까 어려운 거예요. 내가 죽지 않으려니까 어려운 것입니다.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 문제 있는 곳에, 죄가 있는 곳에, 가정이면 가정, 관계면 관계, 자기 자신이면 자기 자신, 직장 문제면 직장 문제, 세일이면 세일 문제, 어느 곳에 가서도 자기가 죽는 삶을 결단해 보세요. 죽으면 그곳에 바로 부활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면 땅의 문제는 땅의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걸 아시죠? 땅에 묶인 문제는 땅의 것으로 해결이 안 돼요. 왜? 땅에 묶인 것은 하늘에 묶이기 때문에 하늘에 묶인 것을 풀어야 땅의 문제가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좌로 올라가는 기도를 해야 하늘에서 금향로에 부어져야 땅의 문제가 풀어지고 퍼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땅의 문제 사람과 묶여 있는데 늘 사람과 풀라 그래서 그게 되는가? 안 풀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부활신앙으로 풀어지면은 땅의 문제, 사람과의 문제는 저절로 성령의 능력으로 풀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의 문제는 그렇게 풀어지는 거예요. 결혼의 문제와 모든 부부관계의 문제는 다 땅의 문제입니다. 땅의 문제는 하늘의 부활의 능력을 덧입을 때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2019년 올해는 보좌로 올라가는 기도를 통해서 어차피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기로 말씀이 선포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핵심은 부활 신앙으로 그 보좌로 올라가는 기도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매일 죽는 사람에게 매일 새롭게 되는 체험이 나타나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의 능력으로 어제보다는 오늘이 새로워져야 내가 뭐 신앙생활하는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지난달보다는 이번 달이 조금 새로워진 뭐가 있어야 올 한 해도 내가 썩은 인생이 아니라 생명 있는 인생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작년 그 변함없는 신앙을 올해 벌써 4월이 가는데 계속 5월 가고 6월 가고 그렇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1년 2년 가뿌리고 인생 가는데 그 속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적어도 지난달보다는 이번 달이 새롭게 되는 비결이 뭐겠습니까? 예배를 열심히 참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난달에 죽지 못하는 것이 이번 달에 십자가를 지고 죽는 만큼 이번 달에 지난달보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만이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부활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한 해 동안 살아보세요. 그러나 신앙으로 끝까지 그제야 신앙을 하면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30년 한 신앙이 불과 한 3일 만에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30년 동안 변화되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이루어진 것이 없어도 3일 안에 부활로 변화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실제적인 신앙이 실제적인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